우리 잠깐 화면 한번 볼까요? 사진 먼저. 여러분, 이 사진에 나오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알라딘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 이 사진에 나오는 등장인물이 누구죠? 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동방박사입니다. 별을 보고 별을 따라가던 그 사람. 우리가 성탄절이 찾아올 때마다 동방박사, 네, 동방박사가 그려진 성탄 크리스마스 카드도 받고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긴 하지만 우리는 정작 동방박사가 누구인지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박사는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네, 네, 네. 우리 세승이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학교 졸업하고 학사, 또 대학원을 졸업한 석사, 석사 다음에 최고의 학위 박사, PhD, 그 닥터를 말하는 것일까요? 매년 우리가 성탄절마다 이 등장하는 이 박사에 대해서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박사는 정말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혜로운 사람, 학식이 높은 사람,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을 동방박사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동방박사, 이 동방박사는 말 그대로 동방에서, 지금으로 말하면 페르시아 지방에서 찾아온 지혜로운 사람을 말합니다. 여기서 쓰인 박사라는 단어는 신약의 언어인 헬라어로 마구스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성경에 보면 마구스라는 이 단어는 초자연적인 능력을 소유한 사람을 말합니다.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기적을 만들어내는 마술사라는 그런 단어예요. 별을 보고 별을 통해서 인간의 인생의 그 점을 치고 인간의 운명을 판단하는 점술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구스, 아시겠죠? 예수 믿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 점을 치고 사주팔자를 풀이하는 그런 사람 우리가 용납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점을 치고 사주팔자를 본다고 한다 했을 때 그 교회를 우리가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모두 다 샤머니즘 미신이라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아기보살 요즘 뜨지 않습니까? 아기보살, 건진법사 들어보셨죠? 뉴스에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예수 믿는 우리가 용인하고 용납할 수 있겠냐고요. 절대로 그럴 수 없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당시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 동방박사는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믿음에 비춰볼 때 인정할 수 있다, 인정할 수 없다? 절대로 인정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부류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예수님의 탄생을 그 누구도 용납할 수 없었던 점을 치고 이상 야릇한 마술을 보이는 동방 박사에게 알려주었을까요? 여러분 너무나 궁금하지 않습니까? 세승아, 너무나 궁금하지 않니? 네, 목사님만 궁금한가요? 여러분, 신약의 맨 첫 번째 책이 어떤 책이죠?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 어떤 내용이 소개되고 있죠? 마태복음 1장, 우리가 오늘 2장을 보고 있잖아요. 네, 매일매일 성경을 통독하고 계시는 우리 조미선 집사님, 마태복음 1장에 어떤 내용이 소개되고 있죠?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되고 있잖아요. 네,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해서 예수님의 족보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집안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보면 자세히 읽어보면 그 예수님의 집안이 뼈대 있고 기품이 넘쳐나는 그런 집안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집안은 한마디로 속된 말로 감추고 싶고 숨기고 싶은 뼈대가 있는 집안이 아니라 어떤 집안이었다? 콩가루 집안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다윗, 누구를 통해서 태어나게 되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다윗, 그리고 여러분이 그 다윗이 누구와 결혼을 하게 되죠? 누구와? 네, 이미 가정을 이룬, 이미 남편이 있는 우리아의 아내 누구죠? 밧세바를 빼앗아서 낳은 아들의 이름이 누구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솔로몬입니다. 그런 집안이라는 거예요. 또 집안의 이름을 읽어다 보면 자신의 몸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했던 기생 라합이 예수님의 조상으로 떡하니 소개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뻔히 있는 족보를 가짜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대놓고 이러한 족보를 자랑할 수도 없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은 숨기고 싶고 감추고 싶은 그런 집안을 통해서도, 형편없는 인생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만들어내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콩가루 집안이라 손가락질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존재를 통해서도 얼마든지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 1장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집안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을 보면 예수님은 그렇게 형편없는 집안의 후손으로 태어나셨고, 마태복음 2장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면 유대인들이 그토록 혐오하고 정죄했던 누구를 통해서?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 태어나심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고단한 자신들의 삶으로부터 완벽하게 구원해 줄, 완벽하게 행복을 선사해 줄 그러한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붙잡은 약속이 무엇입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그들은 붙잡고 있었어요. 그 족보를 마태복음 1장에서 알려주었잖아요. 그런데 그토록 기다렸던 메시아 구원자의 탄생을 누가 알아봅니까? 누구에게 소개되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동방박사, 이방인 유대인들이 그토록 혐오하고 정죄했던 그 점술사들에게 먼저 알려지고 있습니다. 동방박사들이 유대인들에게 한 질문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말씀. 2절, 1절 다음에 2절 다음에 우리 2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여러분, 동방에서부터 페르시아에서부터 무엇을 보고? 별을 보고 이 박사들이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유대 땅에 찾아와서 그토록 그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 구원자가 어디에 계시냐고 지금 동방 박사들이 묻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을 만나면 만날수록 그들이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자신들은 메시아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노라 라는 그러한 말을 들었기에 유대 땅에 들어오면 그 별, 그 엄청난 밝은 빛을 바라본 유대인들이 지금 메시아 구원자의 탄생을 기뻐하며 축제가 열려질 거라 그렇게 기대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축제는커녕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너무나 조용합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탄생에 전혀 관심과 애정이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확인하게 됩니다. 별이 움직이다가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멈췄는데 그 누구도 별의 움직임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예루살렘에 들어가 유대교 권위자라 말하는 사람들에게 별의 움직임을 물었고 메시아 탄생에 대해 물어봤자면 그 누구도 답을 하지 못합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미가 선지자, 미가 5장 2절 말씀을 인용해서 이러한 말씀을 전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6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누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유대교의 전통한 종교 지도자들이 구약의 말씀 미가서 5장 2절 말씀을 인용해서 동방 박사들에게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정통한 자들이에요. 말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정작 그들의 마음 중심에는 뭐가 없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떠들고 있지만 전혀 하나님에 대해 관심이 없어요. 성경은 이방인인 동방 박사를 통해서 종교를 통해 자신들의 이석을 챙기고 있고 종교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 당시 왕과 종교 지도자들의 진짜 모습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먼저 당시 헤롯 왕의 입장이 어떤 입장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 7절 8절. 우리 7절 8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헤롯의 입장을 들어보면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린 사람처럼 아기 예수 앞에 찾아가 경배를 드릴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런데 헤롯의 진짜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죠? 헤롯은 정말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며 그분을 경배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헤롯의 진짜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 오늘 우리 본문을 읽지 않았지만 16절 말씀에 이렇게 헤롯의 마음을 성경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헤롯의 진짜 마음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자리에 조금이라도 걸림돌이 되어진다고 생각되어지면 구원자 메시아라고 하더라도 다 죽여버리겠다, 없애버리겠다라는 것이 헤롯의 진짜 마음이었습니다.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가 온다 하더라도 결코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그 헤롯의 비뚤어진 욕망이 사내 아이를 다 죽이라는 그 참혹한 명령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대제사장 그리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헤롯과 마찬가지로 자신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권력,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 안락함에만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많고 율법에 정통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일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대한 지식이 많고 성경 말씀을 암송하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전혀 사랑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오늘날 우리의 시대와 비교해 보았을 때 여러분이 확연하게 발견할 수 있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권력을 챙기려고 하는 자, 권력과 기생하고 아부하면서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기에 자신 위에 그 누군가를 절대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자신이 무엇이기 때문에? 왕이기 때문에. 자신이 왕이기 때문에 자신 위에 그 누구를 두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지만 메시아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마저 부정해버리고 거부해버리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 욕망의 걸림돌이 되면 하나님도 버리는 자들이에요.
자기 욕망을 위해서라면 하나님마저 자기 밑에 두고 자기 말에 순순히 굴복하게 만드는 가짜 신을 만들어서 자기에게 순종하게 만드는 그런 부류의 사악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부정하고 거부해버린 채 어찌하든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헤롯이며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권력과 안락함과 편안함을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헤롯이 될 수 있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빠졌던 그런 잘못된 자리에 빠질 수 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에 반해 여러분, 동방 박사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절대로 인정하고 용납할 수 없는 점을 치고 이상한 행동을 하며 또한 별을 보고 인간의 인생과 운명을 판단했던 절대로 용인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로, 그런 직업군으로 판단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별의 움직임을 발견하게 되었고 별의 인도함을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찾아왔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 별의 움직임을 보고 정말로 유대인들이 말했던 메시아 구원자가 태어났음을 확인하고 그 메시아 구원자를 만나게 되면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영광의 역사가 나타날 거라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별의 움직임이 멈춰지고 그 나신 그 메시아 구원자를 처음 보게 되었을 때 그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당혹했습니다. 자신들의 기대와 너무나 전혀 다른 그러한 너무나 누추하고 너무나 형편없는 곳에서 메시아 구원자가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너무나 초라하고 누추한 곳에서 그 누구의 축하와 그 누구의 영광을 받지 못한 채 태어나 이름 모를 한 여인의 품에 안겨있는 너무나 힘없는 갓난아이를 바라보게 됩니다. 동방박사들은 처음에는 너무나 많이 당혹스러워했지만 환경과 조건에 개의치 않고 그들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오늘 본문 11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그들은 이방인이었지만 그들은 유대인들에게 짐승처럼 보이는 사람으로 취급받지 못하는 점을 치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아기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이 아기 예수만이 유일한 참된 구원자이며 참된 왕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기에 그 아기 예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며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귀중한 예물을 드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처음 목격했을 때 그 감정과 여러분 비슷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항상 기쁘고 행복합니까? 동방 박사들이 처음 예수를 목격했을 때 갖는 그런 당혹스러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찾아오게 되는지 모릅니다. 이게 뭔가? 예수를 믿고 있고 예수를 사랑하며 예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나의 인생 가운데 이게 뭔가? 라는 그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는 너무나 자주 마주하게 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 요즘처럼 정신없고 초조하며 손에 일이 잡히지 않을 때가 언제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성탄 감사 예배로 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마주하는 삶의 현실은 너무나 춥습니다. 너무나 힘듭니다. 답답하고 막막합니다. 빛 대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짙게 드리워진 그 어두움에 포위당한 것처럼 느껴지는 오늘의 우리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평안이 있고 기쁨이 있고 내 인생 가운데 감사가 넘쳐날 줄 알았는데 예수를 믿으니까 여러분 삶이 어떠십니까? 항상 기쁘세요? 성신아, 예수를 믿으니까 항상 기쁘니? 안 기뻐요? 항상 기뻐요? 네. 항상 기쁘다고 말하면서 집에 가면 항상 인상 쓰고 고민하고 있는 우리 승신이. 여러분, 매 주일마다 여러분 교회에 나오는 것이 기쁘고 행복하십니까? 예수를 믿는 것이 정말로 행복하시냐고요. 그런데 보십시오. 한평생 점을 치며 살았던 동방 박사들도 별의 움직임을 통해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땅의 유일한 생명이며 참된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방인이 예수를 만나지 못했던, 예수에 대해서 전혀 지식이 없었던 점을 치던 이방인마저도 예수만이 참된 왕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자신이 가져온 가장 귀한 예물을 예수님께 드리며 예수님을 경배하는 그러한 이방인들의 모습을 통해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향해 갖는 우리의 기대와 꿈이 하나님의 약속과 전혀 상관없는 것들로 채워지게 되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온 마음 다해 진심으로 경배할 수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욕망이 있고 예수를 이용하여 어찌하든 더 안락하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게 된다면 예수가 이 땅에 오셔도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을 전혀 기뻐할 수 없고 예수를 아예 거절해버리고 부정해버리는 헤롯이 될 수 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지금 너무나 심각한 경고의 말씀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자 예수가 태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나를 이롭게 해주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지 못한다고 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런 생각으로 살아간다면 결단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참된 왕으로 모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라도 어찌하든 더 편안하고 안락한 자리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그 사람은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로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해 경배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내가 건강하고 내 손에 더 많은 소유물이 찾아오고 내가 이 땅에서 더 떵떵거릴 수 있는 사회적 지위와 환경을 맞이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자녀 세상에서 그토록 가고 싶어하는 스카이 대학, 그래도 남들 앞에서 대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대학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우리 교회 지금 이렇게 작고 초라한 개척교회에 있지만 입에 입으로 또 전해주고 건강한 교회다 소문이 나서 앞으로 넘쳐나는 그런 부흥의 역사를 맞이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 이 땅에 낮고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로 온 마음 다해 경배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답답하고 사방이 다 막혀 어찌할 수 없는 현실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지고 구질구질하게 느껴져도 동방박사들처럼 상황과 환경에 개의치 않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앞에서 진심으로 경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 이렇게 매주일마다 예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우리의 자랑이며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땅에 태어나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예수님과 한평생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다고 한다면 이보다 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탄절을 맞이하는 여러분, 우리 동탄한마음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의 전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에 답답함이, 어려움이, 예상치 못하는 그 수많은 일이 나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예수만이 내 인생의 참된 왕이십니다. 예수만이 내 인생의 참된 주인이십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 한 분만으로 그분을 예배하고 그분께 감사하며 그분이 이 땅에 오심을 온 마음 다해 경배할 수 있는 그러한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